이번 순서는 선교 현장을 연결해서 그곳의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좀 멀리 아르헨티나로 가보겠습니다. 내년에 이민 오십 주년을 맞아서 큰 행사를 준비하신다는데요. 아르헨티나 한인회 박일선 사무국장님 연결, 연결돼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 <laughs> 예, 까스타냐레스 중앙교회를 섬기고 있는 박일선 장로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그 아르헨티나 이민 오십 주년 행사 준비 때문에 분주하시다고 들었습니다.
아무래도 큰 행사이기 때문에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그렇군요.
특별히 그 현지인 사회에 그 저희 대한민국을 알리는 큰 행사인 만큼 아무래도 그 저희들의 문화를 알리기 위한 각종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사물놀이를 시작으로 해서 태권도, 십팔 기, 국술 등 우리 그 전통 무술 시범이 있겠고요.
네.
또 케이팝 공연과 이 민속 예술 가무, 그다음에 이제 전통 의상 및 우리 한인 사회가 만들고 있는 그 의상의 패션쇼도 포함이 되고요.
네.
그다음에 그 한인이 포함된 탱고쇼 등도 계획되고 있고요. 그다음에 한국의 음식 소개를 위한 광장과 그 한국의 대표적인 기업 소개 등 약 한 오만여 명 이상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어떤 다방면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그 굉장히 큰 행사인 것 같고요. 아무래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시느라 분주하신 것 같은데요.
예.
이 한인사회 입장에서도 오십 주년이라는 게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어떻습니까?
예, 아르헨티나의 그 처음 이민 온 그 일 세대들이 정확하게 따져서 천구백육십오 년 팔월 십칠일 날 십삼 세대 칠십팔 명이 리오네그로주의 그 농업 이민으로 시작되었고, 어, 지금 뭐 현재는 한 전체 교민이 한 삼만여 명으로 통계되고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저희 교민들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의료업에 종사를 하고 있고요. 뭐 이미 초기 어려움은 뭐 어느 이민자에게 같겠지만은 특히 그 저희 아르헨티나의 경우에는 거의 불모지의 땅을 개간한 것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됩니다.
네.
왜냐하면은 언어도 뭐 영어가 아닌 스페인어가 좀 생소하고, 어, 습관은 한국과 뭐 정반대인 게 너무 많아가지고요.
그렇죠.
사실 저희들도 아직도 적응이 어려운 점이 그런 그 현실인데, 어, 저희가 지금 이런 그 오십 주년 행사를 기획하는 자체가 그 선배님들의 정말 피땀 흘릴 노력이 없었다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
네. 네. 그 이번 행사에 특별히 좀 의미를 담아서 준비하시는 어떤 순서 이런 게 있을까요?
사실 그 저희 한인 사회가 지금은 이제 이 나라 의류 산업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경제적으로도 그 많은 교민들이 안정되어 있지만은, 아, 솔직히 아직 그 주류 사회에 대한 뿌리가 굉장히 미약합니다.
네.
그래서 이번 기회를 이용해서 이제 우선 우리 민족의 그 우수한 문화를 대대적으로 보여주고, 어, 보여주면서 이제 먼저 저희들이 이 세들이 우리나라를 먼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좀 자긍심을 넣어주고, 그리고 현지 사회와도 문화적으로 서로 소통하는 그런 그 한인 사회가 되는 것에 특별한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
네. 이 한인 사회와 한인교회는 이 떼서 생각할 수 없는 관계인 것 같은데요. 무엇보다 오십 년의 이민 역사 속에서 교회의 역할이 무엇보다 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예.
아르헨티나의 경우는 좀 어떻습니까?
어, 저희 지금 한인교회가 그 전국적으로 볼 때 지방에 한 다섯 군데가 있고요.
네.
어, 거의 다 포함해가지고 현재 한 사십여 개 교회가 있습니다.
네.
뭐 천 명 이상 모이는 그 대형 교회부터 어, 뭐, 뭐 몇 가정에 모여서 교회를 섬기는 곳도 있지만 뭐 사십 개지만 교민수에 비해서 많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나라가 그 천주교 국가이기 때문에 기독교에 대한 편견은 거의 없는 편입니다.
네.
어, 그들이 생각하는 그 종교가 뭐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기보다는 그냥 종교를 그저 예식으로만 생각하는 면이 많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 한국 교회가 선교의 현장에 서야 한다는 의무감이 생깁니다.
네. 네, 그러시겠네요. 그 아르헨티나 정부와의 관계 속에서도 이 한인교회의 역할이 좀 중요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예.
어떤가요?
예, 어, 실제로 다 그 저희 한인교회에서 어, 이 나라 지방에 학교도 세워주고 또 어, 카피탈을 비롯해가지고 여러 곳에서 급식소를 운영하면서 정말로 선교 현장에서 자신들의 생각은 뒤로 하고 봉사하는 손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네.
그리고 또한 그 아르헨티나 그 한인교회가 모두 소속되어 있는 그 기독교연합에서도 어, 저희 한인회하고 같이 어, 정말 우리 주도적인 역할을 하도록 우리 의논이 된 만큼 기독교인들이 교민사회에서 감당해야 할 것이 많아진 것이죠.
네. 그렇죠.
아직 이 나라 정부와 그 커다란 가교는 없지만 적어도 그 많은 현지인들의 눈에는 그 주일날 저희들이 정장을 하고 교회에 모이는 그 한인들의 신앙을 부러워하는 것만은 사실입니다.
네. 네. 네.
<laughs> 우스갯소리 한마디 올리자면은 이 나라 사람들 얘기할 때 이곳의 하나님은 이 나라 말보다는 그 한국말을 더 잘 들어주시기 때문에 어, 한국어를 기도해달라는 현지인들도 있습니다.
네. 아, 네. <laughs>
<laughs>
네. 예, 아무래도 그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거는 오십 년 동안의 신앙의 뿌리도 점차 열매를 맺어가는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이 아르헨티나 이민 오십 주년 기념행사 준비도 잘하시고요.
예.
모든 준비가 순조롭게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.
예.
이 사무국장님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